안녕하세요. 윤기성 미카엘 신부입니다. CPBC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서포터즈인 블루프렌드 샵 2340을 소개합니다. 기도, 후원미사 참례, 청취 권유, 재능 기부, 협찬과 후원으로 블루프렌즈가 되어주세요.
부활 제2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사회사목국 차장 조항희 마르첼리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갈릴래아 호수 곧 티베리아스 호수 건너편으로 가셨는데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라갔다. 그분께서 병자들에게 일으키신 표징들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산에 오르시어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 앉으셨다. 마침 유다인들의 축제인 파스카가 가까운 때였다. 예수님께서는 눈을 드시어 많은 군중이 당신께 오는 것을 보시고 필립보에게 저 사람들이 먹을 빵을 우리가 어디에서 살 수 있겠느냐 하고 물으셨다. 이는 필립보를 시험해 보려고 하신 말씀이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하시려는 일을 이미 잘 알고 계셨다. 필립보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마다 조금씩이라도 받아 먹게 하자면 200 데나리온어치 빵으로도 충분하지 않겠습니다. 그때 제자들 가운데 하나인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여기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진 아이가 있습니다만 저렇게 많은 사람에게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자리 잡게 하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곳에는 풀이 많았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자리를 잡았는데 장정만도 그 수가 5,000명쯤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빵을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자리를 잡은 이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물고기도 그렇게 하시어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주셨다. 그들이 배불리 먹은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버려지는 것이 없도록 남은 조각을 모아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들이 모았더니 사람들이 보리빵 5개를 먹고 남긴 조각으로 12강주리가 가득 찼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표징을 보고 이분은 정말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그 예언자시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와서 당신을 억지로 모셔다가 임금으로 삼으려 한다는 것을 아시고 혼자서 다시 산으로 물러가셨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은 배를 타고 갈릴래아 호수 건너편으로 간 예수님을 찾아 걸어서 오고 있는 군중들을 보신 예수님께서 그들을 측은히 여겨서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배불리 먹였다는 기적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배에서 내려 언덕 위에서 쉬고 계시던 예수님은 지쳐있는 사람들을 맞이하면서 측은한 마음이 드셨던 것 같습니다. 당신께서는 그들의 원기를 회복시켜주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일행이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도 다 들으라는 듯이 필립보에게 물어보셨습니다. 저 사람들이 먹을 빵을 우리가 어디에서 살 수 있겠느냐? 예수님이 빵을 살 수 있는 장소를 물어보셨는데 필립보는 엉뚱하게도 장소는 고사하고 200 데나리온어치의 빵으로도 부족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안드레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의 상황을 살펴보다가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진 아이를 발견하고 예수님께 데려갑니다. 그리고는 말합니다. 저렇게 많은 사람에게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누가 보아도 그 많은 사람을 배불리 먹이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예수님의 뛰어난 능력을 체험하고 있을지라도 제자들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그들의 믿음은 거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제자들은 이 상황에서 군중을 측은히 여기는 예수님의 마음은 이해하지만 자신들은 물론이요 예수님도 어찌할 수 없는 일이라고 단정하고 있습니다. 임마누엘이신 예수님의 신적 능력을 제자들은 믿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느님 아버지의 이름으로 강복할 수 있는 재료인 그 빵과 물고기로 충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빵과 물고기를 강복하시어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남은 부스러기가 12강주리에 가득 찰 정도로 부족함이 없게 해주셨습니다. 지치고 배고픈 백성들을 앞에 둔 예수님에게 필요한 것은 제자들의 믿음과 보잘것없는 것일지라도 기꺼이 내어주는 아이와 같은 열린 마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 대하여 공감 능력을 갖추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이들을 위하여 자신이 가지고 있는 보잘것없는 것들일지라도 아이처럼 예수님께 기꺼이 내어드리는 겸손한 마음과 태도를 요구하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데에 다양한 지식과 재물, 힘과 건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것은 신앙생활에 있어 본질적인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적은 것을 가지고도 아주 많게 하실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갖추고 계시는 하느님의 아들이요 메시아이심을 참으로 믿는 신앙심이 우리에게 필요할 뿐입니다. 스승이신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부족할지라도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안드레아와 자신이 가진 적은 것이라도 기꺼이 내어주고 나눌 줄 아는 아이의 태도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사회사목국 차장 조항희 마르첼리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조항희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 미사를 봉헌하며 화해와 치유의 성지로 개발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